반사된 이 빛에 성경이 잘 보이지 않아가지고 글자가 이건지 저건지 잘 구분이 안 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이 각도를 조금만 더 들었으면 잘 보일 것 같은데 아쉬움이 좀 많이 있습니다. 제가 20대 시절 현대모비스에 근무할 때에 회사에서는 3박 4일 동안 설악산을 보내준 적이 있었는데요. 제 기억으로는 그 이름을 산악훈련이라는 명목으로 이렇게 보내준 것으로 기억이 되는데, 이게 30년의 세월이 흘렀어도요, 생생히 기억나는 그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제가 설악산으로 가는 기차 안에서 이빨이 빠져버려가지고 사탕을 먹다가 <laughs> 이빨이 빠져버려가지고 3박 4일 동안 마스크만 끼고 지냈던 그런 시절, 그것이 생각이 나고, 또 무릎 넘게까지 눈이 빠지는 그 눈길을 올라갔던 것도 아직도 제게 생생히 기억나는데, 저는 평소에 산행을 자주 했던 것도 아니고 그냥 20대였기에 패기 하나로 올라갔었는데, 문제는 올라가도 올라가도 끝이 없는 거예요. 저것만 넘었으면 정상이겠지. 저거 고개만 하나만 넘었으면 대청봉 꼭대기겠지. 그래서 이 눈길이라 멀리까지 보이지는 않지. 힘들게 올라가면서도 아, 이제는 저것만 넘으면 대청봉 꼭대기가 될 거야, 이런 생각이 가득했는데, 그런데 가도 가도 대청봉은 보이지 않는 겁니다. 정말 그 허벅지까지 거의 빠지는 그 상황 속에서 올라갔는데 끝내는 도착을 했지만은요, 마치 지금 상황이 그런 상황 같다는 느낌. 어제 예산에서 목회하는 처남이 와서 하는 말이, 형님 나는 이제 거의 다 될 줄 알았는데 아직도 멀었군요 그럽니다. 속으로 <laughs> 저도요, 나도 끝을 냈으면 좋겠는데 그게 일을 하다 보면 또 다른 봉우리가 생기더라 이겁니다. 고생스럽게 시장에 섰고 고생스럽게 여기까지 왔는데 고생한 결과가 선한 결과이기를 바라고, 그리고 좀 더 완벽한 결과이기를 바라는 마음이 가득해서 하다가 수정하고 하다가 변경하고 하다가 다시 뜯어내고 이게 반복되어 왔던 것이죠. 이 과정에서 저는 인생이 뭔지 목회가 뭔지를 바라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인생도 살면서 이것 하나 해결되면 이제는 좀 괜찮겠지 생각하지만, 그러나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하고 또 다른 산봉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누구라도 발견되어지는 것이 인생이 아닐까요? 저도 지금까지 목회를 해오면서 잘해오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이 상황만 지나면 그래도 목회가 수월하겠지 이런 생각이 많이 또 들기도 했는데 이건 오산인 것 같아 생각입니다. 지금까지 해온 공사와 인생과 목회의 공통점이 있는데 이것은요, 어느 것도 하나 장담할 수가 없더라 이겁니다. 계획된 일이 아니라 항상 최선이 무엇일까 일하면서 고민하고 또 고민하는 것이 바로 이겁니다. 우리 교회 주방이 이랬는데 이 상황에서 최고의 좋은 방향은 무엇일까? 아무것도 없는 빈 공터에 집을 짓는 것이면 참 쉽겠는데 이미 지어진 것을 그것도 각도가 안 맞는 세 군데를, 그러니까 새로 지은 사택과 예전의 사택과 그리고 예전의 예배당이었고 지금 근래에는 식당으로 사용했던 건물이 각기 다 다른 각도의 방향으로 지어졌으니 이번에 대대적인 리모델링을 하면서 이것을 바로 맞추어 가려고 하니 이 코끼리를 마치 냉장고에 넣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30년 전에 제가 설악산에 갔을 때 끝이 안 보이는 눈길을 헤매는 것과 같은 흡사한 그런 상황이라 생각됩니다. 여러분, 목회도 인생도 반듯한 네모난 땅에 집을 짓는 것과 같다면 무슨 어려움이 있겠습니까마는 어느 한쪽에 찌부러지거나 또 사다리꼴 땅과 같은 곳에 집을 짓는 것과 마찬가지로 지어도 때깔이 나지 않고 또 짓는 과정도 어렵고 이게 인생이고 이게 목회인 것 같습니다. 우리 황 집사님이 몇 해 전에 저에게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교회는 아직도 공사 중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 이후로부터 몇 년이 흘렀어도 아직도 공사 중이니 이러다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공사하는 것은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짧은 시간에 말씀 묵상한 것으로 또 말씀을 전하고 영상을 올리고 하는데 이 짧은 시간 묵상했던 것과 짧은 시간에 전한 말씀으로 인생 공사가 사람 공사가 잘 될까 싶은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의 경고를 잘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한 길을 걸어가야 하고 또 하나님의 경고를 잘 전달해야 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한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야 하는데 눈앞에 공사로 인해서 하나님의 경고가 안 보이는 일이 없기를 기도할 뿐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집을 지어도 그 좋은 집에 살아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으면 좋은 집에서 불행한 것보다도 불편한 집에서 오두막 집에서 행복한 것이 훨씬 더 나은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복음의 본질은 외형적인 것이 아닌데 지금 이건 너무 외형적으로 치우쳐져 가는 것은 아닐까? 여러분, 우리 모두가 신앙생활하면서 성경 말씀이 경고하는 메시지보다 내 잣대, 내 인생의 잣대를 말씀의 권위보다 더 앞세울 때가 얼마나 많은지를 돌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저도 돌아보면 하나님 앞에 부끄럽고 우리 성도님들 앞에 죄송한 마음이 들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뭔가 되어서 목회를 하는 것이 아니고 과정 중에 있는 인생이기 때문에 아직도 실수가 많고 또 GPS 방향을 잃어버린 내비게이션과 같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제 껍데기는 지금도 공사하고 있는 외형적인 변모는 어쩌면요, 단순한 내비게이션 기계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GPS 신호가 중요한 것입니다. 내비게이션이 길을 잘 안내하는 것도요, 그 핵심에는 GPS 신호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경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교회의 핵심도 우리 신앙의 핵심도 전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최고의 핵심 부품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아닌 것은요, 전부 껍데기 내비게이션에 불과한 것입니다. 제가 과거에 사업의 일선에 있을 때도 회사에서는 이 내비게이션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일들도 했었는데요. 지금 휴대폰에 나오는 내비게이션을 사용 중이므로 주로 휴대폰을 업그레이드 시켜주지만은 과거에 내비게이션만 따로 사용했던 그 시절에는 이 내비게이션을 정기적으로 업그레이드를 시켜주어야 했었죠. 여러분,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항상 업그레이드 해주는 신앙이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사야 13장부터 23장까지 이 성경 본문에서는요, 바벨론에서부터 시작해서 모압과 다메섹, 구스, 애굽 등등 여러 나라를 향한 경고의 메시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 이 경고의 핵심 메시지는 간단합니다. 경고를 중히 받아들이고 경고의 말씀 따라 살아가면 복되고 형통하고 평안하게 살게 될 것이며, 경고의 말씀을 경히 여기면 끝없는 나락으로 추락하고 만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이사야 17장에 이 에브라임과 다메섹에 대한 그런 경고의 메시지를 이렇게 전해주고 있는데요. 먼저 1절을 볼까요? 다메섹에 관한 경고라. 보라, 다메섹이 장차 성읍을 이루지 못하고 무너진 무더기가 될 것이라. 2절에는 아로엘의 성읍들이 버림을 당하리니, 마치 이것은 창세기에 사람이 범죄를 했는데 이 자연이 가시와 엉겅퀴를 내는 것과 같은 그런 분위기죠. 3절에는 남은 자가 멸절하며 하여, 4절에는 영광이 쇠하고 살찐 몸이 파리하리니, 6절에는 높은 가지 꼭대기에 과일 두세 개만 남겠고 무성한 나무의 가지에 가장 먼 가지에 네다섯 개만 남음 같으리라. 마치 우리나라의 까치밥과 같은 그런 경우가 되는 거죠. 이 모든 것이 이런 1절부터 6절까지 이 상황들, 이 모든 것이 어디에서부터 시작된 것일까요? 여러분, 심판의 날이 어디에서부터 시작된 것일까요? 우리는 10절에서 해답을 찾아볼 수 있겠습니다. 자, 10절 가운데 우리가 한번 들어가 봅니다. 읽어봅니다. 이는 내가 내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리며 내 능력의 반석을 마음에 두지 아니한 까닭이라. 그러므로 내가 기뻐하는 나무를 심으며 이방의 나무 가지도 이종하는도다. 자, 여러분, 이게 북이스라엘의 망한 것도요, 그 원인도요, 하나님을 버리고 임의대로 행하고 이방의 것들을 스스럼 없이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이방의 것들은요, 아무 거리낌 없이 받아들인 그 결과지요. 능력의 반석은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을 이스라엘이 버렸던 것이죠. 하나님은 거룩을 원하는데 이스라엘은 무엇을 지금 원하는입니까? 무엇을 바라고 있습니까? 무엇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하고 있습니까? 이는 내가 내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리며, 이스라엘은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렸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능력의 반석을 마음에 두지 아니했다. 자, 그러면서 그들이 한 것이 무엇입니까? 자기가 기뻐하는 나무를 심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우리가 정리하면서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가 기뻐하는 나무를 심으려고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나무를 심는 성도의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의 길은 이것입니다. 내가 내 잣대를 가지고 지금까지 내 경험을 가지고 내 생각을 가지고 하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어떤 나무를 심기를 원하는가. 물론 우리 또 일을 하는 과정에서 항상 저도 물어보지만은 뭐 목사님 원하시면 하라고 우리 윤 집사님이 자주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은 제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저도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 상황에서 이 가운데서 정말 최고가 무엇입니까? 최선이 무엇입니까? 늘 마음에 그렇게 물어가면서 이래 하는데요. 정말 저는 어떤 외형적인 것은 물론 중요하지 않지만 그러나 이 상황에서 최선이 무엇일까? 하나님 어떤 나무를 기뻐하실까? 여러분, 기도하면서 내 뜻대로 될까 봐 조심하고 또 조심하는 그것밖에 없지 않습니까? 내가 기뻐하는 나무를 오늘도 심으려고 하지 말고 우리 하나님께서 어떤 나무를 심는 것을 기뻐하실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우리 혹이라도 아굴의 기도를 우리가 생각해 볼 때에 하나님 부유해서 하나님을 모른다 하고 가난해서 하나님을 이렇게 욕되게 하지 않으며, 그래서 또 우리 삶 가운데 오늘 이 17장 10절 말씀처럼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능력의 반석을 마음에 두지 않는 어리석은 길을 걸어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꼭 기억해야 될 것은 구원의 하나님을 붙잡고 능력의 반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마음에 오늘도 꼭 중심에 모시고 이 하루도 하나님 기뻐하실 나무를 심어가는 이 땅의 한 사람으로서 또 구원을 바라는 또 구도자의 길을 모두가 걸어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벽에 엄청 피곤한 육신 가운데 있었지만 12시도 안 된 시간에 깨워주시고 또 성경 앞에 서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육은 약해도 약할 그때가 강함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기대하며 말씀 앞에 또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읽고 묵상할 때마다 하나님의 뜻이 두 눈으로 똑똑히 목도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울러 우리 성도님들이 말씀 앞에 설 때 그때 또한 우리 인생의 잣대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의 선한 계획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이 기뻐하실 나무를 발견하며 그 나무를 심기 위해서 오늘 이 하루의 삶의 여정에도 애쓰고 몸부림치고 그렇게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한 주를 시작하는 것도 금방인데 한 주의 끝에 오는 것도 얼마나 빨리 오는지 모릅니다. 성경은 세월 아끼라고 말합니다. 항상 세월 아껴 하나님 앞에 설 준비 잘하는 복된 성도 되게 해 주시옵소서. 혹이라도 된 줄로 착각하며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리며 내 능력의 반석을 마음에 두지 않는 어리석음의 가운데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 이 하루도 자기를 쳐서 복종케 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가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안타까운 것은 우리 연로하신 성도님들이 점점 더 인생의 연수가 많아짐으로 기도의 자리에서 멀어질까, 구원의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까 두렵습니다. 하나님 항상 기도할 수 있는 건강을 주시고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그래서 항상 깨어있는 반열에 모두가 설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속히 하나님의 성전과 교회의 모든 리모델링의 과정이 이제는 속히 마무리되어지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교회가 정말 인생공사 하나님 말씀으로 양육하며 또 세워가는 그 귀한 일들을 복음의 본질을 감당해 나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내가 원하는 나무를 심었던 이스라엘의 결과가 에브라임과 다메섹